안녕하세요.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나무 아래의 약속이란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전쟁이 발발하기 전 두 연인은 누구보다도 서로를 사랑했습니다. 그들은 같은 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랐으며 함께한 기억이 수없이 쌓여 있었습니다. 봄이면 활짝 피어나는 들꽃 사이를 거닐었고 여름이면 강가에서 서로의 이름을 부르며 웃음을 나누었습니다. 가을엔 노랗게 물든 들판을 지나며 사랑을 속삭였고 겨울이 오면 손을 맞잡고 눈길을 걸으며 따뜻한 미래를 꿈꾸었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갑작스레 닥친 참혹한 현실 속에서 두 사람은 결국 헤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자는 군대로 끌려가고 여자는 피난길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별의 순간 그들은 한 가지 약속을 나누었습니다. 전쟁이 끝나면 마을 어귀에 있는 커다란 나무 아래에서 다시 만나자 라고 말하고 헤어졌습니다. 그 나무는 마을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였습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다른 모습으로 서 있었지만 언제나 그 자리에서 변함없이 사람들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들에게도 그 나무는 특별했어요. 어린 시절 그 나무 아래에서 처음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고 처음 입을 맞추었으며 처음으로 사랑을 약속했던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길고 길었습니다. 전쟁은 길었으며 수많은 이들이 희생되고 많은 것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살아남았습니다. 전쟁이 끝나자마자 고향으로 돌아왔고 약속한 그 나무 아래에서 그녀를 기다렸습니다. 첫 해, 그녀는 오지 않았습니다. 둘째 해, 셋째 해가 지나도 그녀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남자는 매년 같은 날, 같은 시간, 그 나무 아래에서 그녀를 기다렸습니다. 처음에는 그녀가 올 거라는 희망을 품고 전쟁이 끝났으니 반드시 돌아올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불안이 엄습했습니다. 혹시 그녀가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사라진 것은 아닐까? 혹시 이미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지만 그럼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를 기다리는 것이 자신의 삶이 되었고 기다림은 그의 사랑을 증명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녀가 돌아오지 않아도 그는 그녀를 위해 그곳을 지켰습니다. 남자는 나무 아래 작은 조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조각상은 그녀의 모습을 꼭 닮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무와 함께 있는 그녀를 조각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둘이 오랜 세월 동안 나란히 서 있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남자의 머리카락이 흰색으로 변했지만 그는 여전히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녀는 결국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전쟁 이후 다른 나라로 떠나야 했습니다. 온몸이 병들었고 살아남았지만 매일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리움이 컸지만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른 뒤 죽음을 앞둔 그녀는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랜 세월이 흘러도 그녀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한 사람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나무 아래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녀가 본 것은 이미 세상을 떠난 남자의 흔적이었습니다. 그가 한 해도 빠짐없이 기다렸다는 것을 보여주는 낡은 흔적들, 그리고 자신을 본떠 만든 작은 조각상이 나무와 함께 서 있는 그 모습. 그녀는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조용히 손을 얹었습니다. 그리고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사랑했던 남자는 끝까지 기다렸고, 그리고 그녀가 오지 못한 시간 동안 변치 않는 사랑을 그 자리에서 이어왔습니다. 그녀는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이제야 왔어요. 너무 늦었죠? 바람이 불며 나무잎이 흔들렸습니다. 마치 대답을 하는 듯한 소리가 들렸어요. 그녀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힘을 다해 나무 아래에 조용히 몸을 기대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두 사람은 함께하는 듯 했습니다. 그 후 마을 사람들은 나무 아래 있는 조각상을 보며 그들의 이야기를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사랑이란 시간과 생을 넘어 변하지 않는 것임을 되새겼습니다. 기다림은 끝이 아니라 사랑의 또 다른 형태였던 것이며 영원한 사랑이라고 생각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yoohyun 스케치였습니다.